이야기를 합니다. 유출병 그래서 잘 모르겠어요. 근데 본문에서 읽으니까 성병으로 이해를 하네요. 유출병 그러면 딱 단어를 들으니까 뭐가 흘러나오는 느낌이죠. <laughs> 그죠? 흘러나오는 느낌. 그래서 아마도 성병이나 이래서 흘러나오는 그런 나쁜 것들, 그것을 유출병이라 한다라고 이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불결한 부정한 어떤 그 성관계, 난잡한 이런 성생활, 이런 것에 의해서 이제 그러한 유출병이 생긴다고 볼 수가 있겠죠. 레위기는 무엇을 우리에게 가르치느냐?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손들이 어떻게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되느냐, 어떠한 정결한 삶, 순결한 삶을 살아가야 되느냐, 부정한 것을 멀리하고 죄악된 것을 멀리하고 깨끗한 몸, 깨끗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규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법이죠. 그래서 여기는 보면은 쭉 볼 때 처방이 없는 것 같아. 문둥병 환자나 유출병 환자나 일단 걸리고 난 다음에 지금 어떻게 깨끗하게 하라는 것이지, 걸리지 않도록 하는 예방법은 없어요. 그죠? 우리가 조금 더 잘 하려 그러면 무엇을 가르쳐야 될까요? 어떻게 하면은 문둥병이 안 걸리고, 어떻게 하면은 유출병이 안 걸리고, 이것을 가르쳐야 될 것 같아. 그런데 여기는 그런 것은 아니고 문둥병에 걸렸으면 부정하다, 유출병에 걸렸으면 부정하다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그래서 좀 유출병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는 너희들이 어떻게 해야 된다, 문둥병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이것을 가르치는 것이 참 맞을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날 우리에게는 걸린 것도 중요하지만, 걸린 것은 우리가 치료받아야 되고 깨끗하게 해야 돼, 깨끗하게 되지만, 근본적인 원인은 어떻게 됩니까? 걸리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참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15장의 이 유출병도 보면은 걸린 사람이 뭐 물건을 만지면 그것도 부정하고, 누웠던 상인, 그죠? 그게 뭡니까? 침대죠, 침대. 침대도 부정하고, 말 타면 안장도 부정하고, 뭐 그릇 만지면 그릇도 부정하고, 하여튼 이 사람이 만진 것은 다 부정하다. 이 사람에게로부터 부정이 전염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이 쓰던 것은 다 씻으라. 그 사람과 접촉해도 씻으라. 깨끗하게 씻으라, 씻으라. 그래서 우리의 죄에 대해서 물론 죄를 짓지 않아야 되겠지만, 우리 인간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그런 죄인이란 말이죠. 죄인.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인인가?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가? 요거 굉장히 학자들 간에 막 이야기가 있어요. <laughs> 어떻습니까? 죄를 지어서 죄인인가요? 죄인이니까 죄를 짓는가요? 우리 인류가 처음에는 죄인으로 태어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유혹에 의해서 죄를 지었습니다. 이제 우리의 조상이죠. 인류의 조상이죠. 그 다음부터는 그들의 후손들은 죄인의 후손으로 태어나는 거잖아요. 죄인의 후손들. 그래서 우리는 죄를 유전으로 받았어요. 죄를. 내하고 내 의사와 전혀 관계가 없이. 그것을 우리가 뭐라 그래요? 원죄라 그러죠. 원죄. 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셨는데 아무런 유언도 못하고 돌아가셨는데 이 아버지가 빚이 많이 있어요. 빚이. 그 빚을 다 못 갚고 그냥 빚을 짊어지고 아버지가 죽어버렸어요. 그럼 이 빚은 어떻게 되면 됩니까? 빚 어떻게 돼요, 이거? 그게 끝나는 거예요? 자식이 짊어져야 되지요. 자식이. 그렇지 안 짊어지려 그러면 뭐 해야 됩니까?
성수.
어? 자식이, 아버지가 빚을 많이 졌어. 유산이 한 1,000만 원 정도 유산이 있는데 빚은 한 5억 정도 빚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죽고 나서 상속 포기를 해요. 상속 포기. 1,000만 원 거기 탐이 나가지고 상속 받으려다가 5억짜리 빚을 같이 안아야 돼. 빚도 안아야, 상속을 받으면은 빚도 안아야 되고 재산도. 근데 마침 빚이 없고 재산만 있는 아버지가 좀 얼마나 좋겠어. 그죠? 그런데 재산이라고는 아무것도 없고 빚만 많이 지어간 아버지 같으면 자식이 그 빚을 다 짊어지고 가야 돼요.
그것처럼 우리 죄도 우리가 짊어지고 버렸어요. 모르는 사이에, 우리하고 전혀 관계없이 내가 지은 죄가 아닌데도. 그래서 우리에게 뭐가 있다고요? 죄가 있다는 거죠. 죄성이 있다. 그래서 그 죄를 어떻게 된다고요? 깨끗하게 씻어야 된다. 그 씻으려 그러니까 무엇으로 씻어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밖에는 씻을 수 없다는 거죠. 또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 원죄 말고도 살아가면서도 우리가 죄를 짓거든요. 그것을 뭐라 그래요? 자범죄라 그러죠. 자범죄, 고범죄, 자범죄. 내가 잘못해가 짓는 죄. 여기 보니까 뭐 남자가 막 그냥 뭐 난잡한 성생활을 해가지고 막 이렇게 유출병 걸렸다. 이런 사람. 이 사람들에게는 깨끗함이 필요한 거예요. 그 사람과 접촉한 사람도 잘못하면은 부정해져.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 죄를 깨끗하게 씻음을 받았는데 씻음 받지 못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우리 뭐라 그래요? 불신자죠. <laughs> 신자들은 다 어떻게 했습니까? 믿고 죄사함을 받았잖아요. 우리는 죄사함을 받았어요. 그런데 불신자는 아직 죄사함을 못 받은 사람이죠. 그게 불신자지. 그 사람들에게는 아직까지 뭐가 있어요? 죄가 있어. 유출병이 있어. <laughs> 우리는 씻었어. 우리가 그 사람들 접촉을 하면은 우리도 어떻게 된다 그래요? 부정해진다 그래요. 여기 보니까. 그래서 어떻게 해라고 그랬습니까? 부정해지니까 우리 씻으라, 씻으라. 여기 보니까 뭐 전부 다 씻으라고 그래요. 그리고 저녁까지 부정하다, 부정하다 씻으라. 그래서 죄를 가지고 있는 죄인하고 접촉하면은 우리도 그 영향을 받는구나. 마치 질병처럼 전염병처럼 이렇게 바로 눈으로 보이는 그런 어떤 흔적은 없지만 무엇 한다고요? 우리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영향. 그래서 우리도 죄의 어떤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빨리 씻으라는 거죠. 그 사람이 내게 침을 뱉었어. 유출병 환자가 내 침을 뱉었는데 그 침이 나에게 튀었어. 그래도 내가 부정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씻으라는 거예요. 죄인이 접촉하면은 그 죄성이 우리에게 물들 수 있다고 경고하는 거란 말이죠. 경고. 그래서 씻으라. 자꾸만 우리 보고 씻으라.
자꾸 씻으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겠어요? 우리가 생활 속에서 살아가면서 자꾸만 손을 씻으라 깨끗하게 하라 깨끗하는 것은 자꾸만 우리의 위생 상태를 점검하고 깨끗하게 유지하라는 것처럼 우리의 영적 상태도 자꾸만 점검하고 씻어서 정결하게 유지해 나가야 된다. 그것이 우리 하나님의 백성이 해야 할 일입니다. 그것이 언제까지 해야 된다고요? 죽을 때까지, 천국 갈 때까지 부정하지 않도록. 그래서 가능하면 우리는 접촉을 피하는 것이 좋지요. 그들과 피하는 것이 좋지요. 그래서 죄인들. 그런데 예수님은 죄인들을 어떻게 했습니까? <laughs> 보다면 좋죠. 예수님은 왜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이니까. 하나님. 우리가 죄인을 접촉해가지고 그 죄인을 바꿀 수 있다면 우리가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죄를, 그런데 우리가 그들을 바꿀 수도 있을지도 모르지만 그보다는 무슨 위험이 더 큽니까? 내가 빠져들어갈 위험이 더 크다는 거죠. 내가 빠져들어갈. 의인하고 죄인하고 같이 어울리면은 죄인이 의인으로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의인이 죄인과 같이 휩쓸리면은 같이 같은 한 통속이 되기가 쉽다. 그것을 여기서 말하는 것이 아닌가. 부정한 자들과 정한 자들의 접촉들을. 그래서 깨끗하게 씻음으로써 자꾸만 우리가 우리 자신을 뭐다 거룩하게 만들어야 돼요. 거룩하게. 우리는 거룩하게 만들어야 될 책임이 있어요. 우리는 우리 몸을 거룩하게 정결하게 만들어야 할 책임이 있어요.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는데 그 독생자를 준 이유는 뭐죠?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렵니다. 그 말은 뭡니까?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다 구원해 준다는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어요. 누구든지 예수만 믿으면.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 거예요. 구원에는 다른 조건이 없지요. 구원에는 누구든지 예수만 믿으면 다 구원을 받는 거예요. 누구든지. 누구든지가 중요해요. 너는 되고 너는 안 되고가 아니라 누구든지 예수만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그런데 이제 구원을 받은, 죄 씻음을 받은 사람이 이제는 아무렇게나 살면 안 된다는 거야. 아무렇게나. 그게 중요한 거예요. 누구든지 구원을 받았지만 이제 구원받고 나면은 이제 거룩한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이 거룩한 백성은 아무렇게나 살면은 안 된다. 그것이 우리 성경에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에서 계속 우리에게 경고를 하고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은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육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그 말은 뭐죠? 육신의 소욕대로 죄를 짓고 막 음란하게 막 방탕하게 살면은 우리가 어떻게 된다고요? 반드시 죽는다. 여기서 죽는다는 것은 그냥 육신적인 죽음이 아니죠. 영적인 죽음입니다. 지옥 간다. 우리의 육신의 소욕대로 죄 많은 죄악성이 가득한 육신의 소욕대로 살면은 우리는 지옥 간다. 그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 영으로서 그러한 육신의 그 소욕, 나쁜 악성 죄성들을 다 죽이고 영으로서 거룩한 삶을 살면은 우리는 못한다? 살리라. 영생하리라. 천국 가리라 이 말이거든요. 그런 말이 성경의 곳곳에 있습니다. 마치 지뢰밭에 가면은 아니면 위험한 데 가면은 뭐라고 붙여놓습니까? 팻말 붙여놓지요? 위험! 위험하다. 들어가지 마시오. 위험. 계속 붙여놓잖아요. 우리 성경에도 그러한 팻말이 많이 붙어 있는데 안 보려고 그래요. 보고도 잊어버리려고 그래요. 그건 싫으니까.